자, 이거 참 진짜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네.
어, 이 차종이 저희 삼, 그 카카오모터스에 딱 한 번 정도 몇 년 전에 블랙이었죠.
음.
그 차가 이 점 영이었는데 그 차가 한번 들어왔었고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어요. 자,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laughs> 알죠, 충분히?
네, 알죠.
좋아하는 브랜드고 또 이게 차도 좋지만 오디오가 또 끝내줘요.
아, 그래요?
그런 의미에서 충분히 그 블루투스 아까 연결 테스트 한번 해봤죠?
네네.
어, 제가 자 켜볼게요. 자, 요거 한번 봐봐요. 요거 충분히 요거
오, 올라오네요?
스피커 올라옵니다. 키면. 자, 노래 큐.
네.
아이고, 취향 좋네요. 오, 오, 그거. 자, 이거 노래가, 아니, 노래, 노래가 아니고 오디오가, 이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어, 이거 오디오 키면 스피커도 막 쫙 들리고, 어, 뒤에 여기 또 모니터 있죠?
오, 예.
올라가 있죠?
예, 예.
끄면 뒤에서 이제 또 독립으로, 좌우 독립으로 헤드셋 끼고 또 뭘 또 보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요 모니터도 끄면 쭉 내려가. 지금, 지금 올라와 있거든.
네.
쭉 또 내려가고, 어, 또 그런 기능도 있고, 패밀리카로 정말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오, 멋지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참 이 차가 왜, 아, 우리나라에서 이제 벤츠 비엠에 좀 밀리다 보니까 판매량은 크게 많지 않아.
네. 음.
그래서 이 차를 구입하시는 분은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 왜냐? 희소하니까.
그러니까.
많이 안 보이니까.
맞습니다.
저도 그것 때문에 좋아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차 괜찮거든요. 이 차가 섀시가 알루미늄도 많이 쓰고, 그래서 어, 동급 뭐 칠 시리즈나 S클래스 대비 무게도 이 차가 좀 가벼워.
음. 네. 아.
어, 차들 모든 가벼울수록 가벼움에서 오는 이점이 상당히 많거든요.
음.
운동 성능이라든지 뭐 연비라든지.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작정하고 잘 만든 차인데, 어, 미국에서는 이거 엄청나게 좋은 차예요.
네.
캐딜락 하면.
그쵸?
<laughs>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약간 유럽 취향인가 봐.
<laughs> 음.
유럽 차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이거 뭐 유럽 차를 하나 집에 잘 안 타지만은, 집에 자고 있지만은, 타고 있지만 저 이 브랜드 두 대 정도 탔었고 좋아해요.
네. 네. 네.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이게 좀 약간 멀리서 갖고 왔어요. 제가 아, 그때 진짜 폭우, 폭우가 내리는 날 갈 때는 가, 얘를 데리러 갈 때는 비가 안 왔는데 올 때는 아, 진짜 비가 어마어마하게 왔어.
예. 아, 고생하셨어요. <laughs> 네. 아, 엄청 내렸죠.
어디서 갖고 왔죠?
네. 울진에서 가지고 왔, 오셨습니다.
울진에서, 울진에서 갖고 왔어. 맞아, 맞아, 울진. 예, 여기는 울산이고 울진 맞아요.
음, 네, 울진.
울진에서 펜션 하시는 우리 그 고객님이신데, 아, 이제 그 인수 받아서 내려오는데 폭우가 엄청나게 왔거든요.
네. 맞아.
그때 이제 제가 직접 몰고 왔잖아요.
네.
아, 그 폭우가 오는데도 이 주행 안정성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물론 이제 사륜이고 뭐 이런 것도 영향이 있겠지만, 와, 진짜 비가 엄, 억수같이 쏟아, 쏟아지는데도 불구하고, 물론 속력을 많이 내면 안 돼요, 빗길에서는.
음. 네.
근데 참 진짜 안정감 있게 잘 가더라. 예, 차 진짜 한 번 더 뿅 갔어요.
음.
어, 요건 이제 앞에 이제 그 긴급 어, 추돌 방지 시스템 삐삐삐 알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깜빡 하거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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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리 알려주구나. 네.
좀 예민하게 그 설정을 해놔서 그래요. 요걸 좀 민감도를 풀어줄 수도 있거든.
음.
자, 이천십팔 년이죠?
예, 맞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 음,
네, 캐딜락 CT6 삼 점 육 AWD 플래티넘 차량입니다.
그렇죠.
네.
플래티넘이고, 음?
네, 색상은 satin steel metallic?
Satin steel metallic.
뭐, 쥐색이란 뜻인가요?
음, 아, 뭐, 그, 그, 그레이, 그레이 컬러 맞아요. 어, 근데 이게 씨티 식스가 이 컬러가 많이 없어요.
네. 아, 그럼 무슨 컬러가 좀 많아요?
어, 검정색이 좀 많지.
아, 그렇구나.
뭐 흰색 간간이 있고, 이제 캐딜락 요 측에서 광고를 할 때는 광고 요 이제 올라갑니다.
음, 네.
이제 본인들도 광고할 거 아니에요. 광고 그 메인에는 요 색도 좀 등장도 하기도 해.
그쵸.
근데 실제 판매에서는 이제 우-, 특히 우리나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블랙이 좀 많이, 많이 팔렸어.
음. 아, 네.
이 차 자체가 뭐 많이 팔린 건 아니지만 많이 팔린, 이 파-, 팔린 대수 중에서도 컬러를 꼽자면 블랙이 압도적으로 일 위고, 이 색은 저도 거의 못 봤어요.
음. 아, 그럼 더, 더 가치가 있네요?
없어. 안 그래도 희소한 차인데 컬러까지 희소하니까 이 희소함이 더 올라가는 거지.
네. 아, 그렇네요.
그렇다고 이 색깔이 뭐 요란하고 이렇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어, 되게 중요합니다.
음.
근데 블랙 검정색은 진짜 부지런하시는 분이 타시면은 정말 괜찮고, 와, 정말 세차도 나는 자주 할 시간 없고, 검정색은 사실 돌아서면 문제 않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관리하시는데 조금 약간 서투신 분들은 어찌 보면 뭐 요런 색이라든지 흰색이라든지 이런 색이 오히려 관리하시기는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분명.
네.
<coughs> 저도 검정색 타지만 와, 진짜 감당 못해요 이거. 아, 검정색은 이렇게 또 봄철 뭐 송화가루 날리고 꽃가루 날리고 할 때는 세차하고 오 분 십 분 있으면 또 꽃가루가 노랗게 앉아있어.
<laughs> 그래요? 네. 아유, 맞아, 맞아.
시간이 더 지나면 더 쌓이겠지. 그런 것도 눈에 보이니까 세차하는 거 잠깐이야, 잠깐.
네. 음.
잠깐 만족입니다, 제가 볼 때는.
네. <laughs>
그래서 참 이거 색깔 나쁘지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아, 저도요.
아, 나쁘지 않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주행거리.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타셨습니다.
음. 네, 십일만 이제 팔천입니다 지금. 어, 십일만 팔천삼백이니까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타려면 한 칠백 킬로미터 정도 더 타야 됩니다.
아, 이제 팔천 됐구나. 음, 네.
아, 대략 해서 그냥 십일만 구천이라고 얘기한 거지 정확한 키로수는 십일만 팔천삼백팔십사 킬로미터 보시면 되고.
음. 음. 예, 그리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인데 라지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볼트 체결 부품 수리 이력이 있습니다.
음. 네, 그거 수리 이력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자, 이게 스마트 크루즈도 되고, 어우, 차선 이탈에 뭐 후측방에 <laughs> 옵션이, 와유, 장난.
네.
이거 올 때 제가 다 써봤어요.
네.
어, 작동 안 하는 건 한 개도 없습니다. 다 합니다.
음.
제가 올 때 울진에서 올 때 크루즈도 놓아보고 했는데, 어, 스마트 크루즈 되니까 이제 앞에 차가 가까워지면 제가 또 멈추기도 하고 하겠죠.
네. 네.
어, 그리고 자, 키니까 계기판에도 표시를 해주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에서도 표기를 해줍니다.
네.
음, 전에 제가 탔던 에이티에스의 헤드업과 거의 뭐 그래픽이 같은 것 같아요. 어, 되게 친숙하네.
음.
예.
<laughs>
자, 그리고 안마 시트 뭐 전좌석 다 있을 거야.
네.
아마 뒷좌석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 한번 눌러봐봐요.
어, 그래요?
주문이 그쪽에 되는가? 나는 내가 거기까지 앉아서 또 테스트하면 시간 걸리니까 뭐가 볼록볼록 하-, 해요?
나와요.
나오죠?
<laughs> 네.
지압해줍니다. 이 안마 시트의 형식상 뭐 스마트폰 진동 수준 그게 아니에요.
이야.
되게 이 요추부터 시작해서 여기 목뼈 뒤에까지 지금 쭉쭉쭉쭉 올라가 올라가고 있어.
그러네요.
그리고 또 다시 내려간다. 지금 내려가고 있거든요.
음.
어, 안마도 상당히 이 정도면 장거리 운전하면서 안마 받으면서 가면 좀 피로가 어, 잘 되죠, 그죠?
어, 그, 그러니까요. 네, 잘 되고 있어요.
내가 굳이 테스트 안 해봐도 되죠?
네.
어, 뻥치는 거 아니죠?
아니요, 진짜 잘 되고 있어요.
어, 뒤에서 내가 한번 앉아서 해, 해봤거든?
네.
됐었어. 뒤에도 됐었고,
음.
아, 참 진작에 말씀해 주시지.
아, 좋아. 아, 미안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시동 걸고 나왔어요. 한 시간, 두 시간 된 거 아니잖아. 어, 다음부터는 빨리 얘기해 볼게요. 어.
네.
아이, 뭐 아직 안마 받을 연세는 아니신데, 주부님이.
아, 근데 받으니까 좋네요.
아, 그래요? 그럼 계속 받고 가요.
네.
나도 계속 받고 가고. 아, 멋이 뿔뿔 하니까 사람이 지압해주는 것 같아. 그 느낌이. 뭐, 뭐 무슨 뭐 지압봉 같은 걸로.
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조금 이게 형식상 안마가 되는 차량들은 진짜 뭐 스마트폰 진동도 아니고 정말 미세하게 살짝살짝 해주는데, 얘는 그래도 그, 어, 확실하게 해줍니다.
음. 어, 확실하게 올라오네요.
좋네요.
네.
그리고 어, 요게 상품화 내역이 뭐가 있죠?
어, 우선 내외관 상품 세차 진행 완료했고요.
음. 네.
그리고 엔진오일 필터 세트로 풀 교환 진행했습니다.
좋습니다. 다 했죠.
예, 그리고 엔진 오일도 교환했고 동시에 미션 오일, 아, 미션 오일 오-, 오일도 교환 다 했고 동시에 이제 미션 오일 필터까지 교환 완료 다 됐습니다.
음. 음. 그렇죠. 미션 오일만 딸랑 교환하지 않습니다.
아유, 그럼요.
안 했으면 안 했지. 저는 하면 제대로 해요.
네.
뭐 더 추가를 들더라도 하면 제대로 해.
네.
필터까지 같이 교환해 주는 게 맞아.
음. 네.
그리고 미션 오일 얘기가 나왔으니까 종무님, 요거 어디서 한지 알아요? 아주 꼼꼼하신 우리 사장님.
어우, 우리 거기서 하셨죠?
네. 어.
저 맨날 가던데 거기요.
카메라 고정. 어. 우리 보시카에서 진행을 했거든요.
어, 그럼요. 보시카에서 했죠.
자, 요, 자, 아유, 카, 카메라 각도를 다시 맞춘다고? 잘 나오죠? 어, 시청자님 잘 안 보이면 안 되니까.
<laughs>
어, 잘 되는 거 맞죠? 어.
네.
자, 그리고 그 미션 오일 교환할 때 되게 이게 잘해야 돼.
네.
이게 뭐 대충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사장님은 워낙 꼼꼼하신 분이라 진단기 딱 물려놓고 그 미션 오일 온도를 재려면 진단기를 딱 물려놓고 하면 거기 딱 뜨거든요.
네. 음. 음.
이 차가 사십 한 칠 도에서 오십 도 사이에 오일 leveling을 그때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네.
정석적으로 부충사 띄워드립니다.
아.
미션 오일 교환할 때 아주 정석적으로 어, 딱 미션 오일 온도, 그 도달 온도가 있어.
음, 또 그런 게 있네. 네.
leveling 하는 온도가 그 온도에 도달했을 때 이제 그때 leveling을 마치면 되거든요.
음.
그 정석적으로 다 진행을 해주셨어.
음.
어, 정말 꼼꼼하신 분이시죠.
음. <laughs> 맞아요.
어, 기본을 원칙으로 하시는 분이고 정석을 원칙으로 하신 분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그 울산 어디 저희 가까운 데 계시는 분 있으면 국산차든 수입차든 뭐 저희가 이제 정비소 아는 정비소 많이 있잖아요.
네.
어, 말씀하시면 제가 손님이 원하는 그 파트의 정비소를 제가 소개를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어, 연락 주시면 되고, 울산 구독자님한테 특혜입니다.
네.
가까이 계셔서, 그죠?
<laughs> 그러네요.
음.
<laughs>
그리고 하면서 이제 앞 디퍼, 음.
예, 오일까지도 디퍼런셜 오일도 다 교환하셨습니다.
네, 앞 사륜이니까 앞 디퍼만 있는 게 아니라 뒷디퍼도 있고, 그러니까 앞 디퍼, 뒷디퍼, 오일 모두 교환했고요.
네. 뒷디퍼도. 음.
미션을 교환하면서, 그리고 중간에 트랜스퍼 케이스, 어, 어, 티씨라고 그러죠.
네. 네. 케이스, 아, 케이스, 티씨 오일까지.
줄임말로 티씨 오일까지도 완벽하게 교환을 했습니다.
네. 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정말 꼼꼼하게. 그리고 교환하고 나서 주변에 뭐 약간씩 조금씩 먼지 있는 것들까지 세척까지 깔끔하게, 원래 깨끗했는데 어 이제 오일 코크 주입하고 뭐 빼고 잠그고 하다 보면 코크에 뭐 한두 방울씩 이게 묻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이야. 네.
그 세척하면서 뭐 저기 그 뭐야 먼지까지도 조금이라도 있는 먼지까지도 싹 깔끔하게 세척을 해주셨어.
와.
그러니까 원래 깨끗했던 데다가 하부가 지금은 더 깨끗하죠.
와.
이렇게 꼼꼼하십니다. 어, 대신 돈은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제가 거짓말 안 해요. 말은 바른 말로. 저는 근데 이런 거 좋아해. 어, 받을 만큼 받으라 이거라.
음.
받되 똑바로 정석적으로 깔끔하게 꼼꼼하게.
맞아요. 음.
저는 이런 걸 좋아해요.
음.
뭐 한두 푼 뭐 아끼려고 뭐 싼 데 찾아가고 저는 이런 스타일 안 맞거든요.
네.
원하는 대로 주되 제가 마음에 들게끔.
네.
저는 이런 주의거든.
음.
근데 저와 반대인 주의 분들도, 분들도 계셔.
오, 그렇죠.
어, 정말 싼 데만 뭐 싸게 싸게 무조건 싸게 싸게 뭐 이렇게 어디 뭐 찾아다니시고 하신 분도 있는데, 아이고 그거 정신건강에 안 좋고요.
있으시죠.
시간 낭비고 그냥 정석적으로 하시는 게 좋아, 뭐든.
음.
예. 자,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어, 뭐 점검까지도 다 소모품 점검까지 모두 다 마쳤고 진단기 점검까지 다 마친 상태고, 매트가 여기 봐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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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뭐 실밥같이 좀 나오고 하죠. 뭐 오래 썼죠.
오, 그러네요.
이 정도면 뭐 발로 딛고 하는 부분이니까 사용감이 안 생길 수가 없는 부분인데 좀 걸리더라고.
음. 네.
그래서 이왕 하는 거 좀 블랙으로, 블랙으로 매트는 제가 차가 입고 되자마자 요거 확인하고 바로 주문해놨어요.
음. 오. 아, 주문하셨구나. <laughs> 네.
어, 그래서 지금 와 있죠?
네, 있습니다.
어, 그거 이제 추가할 때는 그걸 깔아드리거나 아니면 어, 뭐 나중에 쓰신 분 있을 수 있으니까 트렁크에 제가 넣어드리거나 그렇게 할 겁니다.
네.
새 매트 와 있고요. 자, 이제 옵션 설명.
네.
자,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있습니다. 요거는 뭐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또 원래 이제 내비도 들어가 있어요. 그 내비도 되지만 안드로이드나 뭐 이런 걸 통해서 티맵도 어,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전좌석 통풍 시트 다 있습니다.
와.
운전석, 조수석 뿐만 아니라 뒷좌석까지 통풍 열선 다 되고요. 당연히 여기 메모리 시트 지원하고, 어, 아까 말씀드린 요 안마 시트 어, 되죠.
네. 아, 저 이제 껐어요.
어, 나도 꺼야 되겠다.
<laughs>
너무 이 말하고 있는데 자꾸 얘에서 눌러주니까 나도 뭐, 뭔가 좀 헷갈려.
맞죠?
어, 일단 껐습니다.
<laughs> 저도 껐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lumbar support 이런 건 뭐 당연히 다 기본으로 하고, 어, 마이크가 살짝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음.
어, 됐어. 그리고 충분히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네.
어, 말씀드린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어, 긴급 추돌 방지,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핸들 열선이 여기 있네.
네.
핸들 열선 여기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자, 현재는 투어 모드입니다. 투어가 가장 기본 모드예요.
네.
자, 누르면, 자, 요거 아우토 홀드구나. 이거 요걸 눌러야지. 어, 어 투어, 스포츠, 스노우, 아이스 모드, 눈길 모드.
음. 음. 네.
어, 이제 투어로 이렇게 타볼게요. 타고 <coughs> 여기 모니터에서 진짜 뭐 다양한 것들 어떤 뭐 세팅이나 설정 이런 거 기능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이런 거는 이제 구입하신 분께서 한 번씩 해보셔야 되고, 요 글러브 박스 어떻게 연지 알아요?
이거요?
어, 안, 안 열리진 않을 거 아니야.
어? 어?
없죠?
어, 어떻게 열어요, 이거는?
이거 어떻게 열게?
어? 아.
열리죠? 자동입니다. 이것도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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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러브 박스 요 모니터에 있죠?
야, 글로브 박스라고 적혀 있네요.
요거 터치하면은 열려요.
이야.
그렇죠?
진짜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우리 사모님도 모르게 우리 그 우리 그 사장님들, 형님들, 동생들 어, 비상금 좀 거기다 짱 박아 놓으면 모릅니다.
네. 네. 음.
왜? 얘는 손잡이 자체가 없어.
그러네요.
어, 이거 안 알려주면 일반 분들 잘 몰라요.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비상금, 비자금 거기다가 딱 넣어 놓으시면 돼. 어, 이제 다시 사모님들은 안 봐야 되는데 이 영상을. 요거 딱 누르면 나만 할 수 있는, 그죠?
음.
어, 그렇게 되고, 아, 에어컨 춥다. 추워요, 지금 추워.
네.
아유, 춥죠? 추워, 추워.
네, 저는
통풍시스템 제가 안 켰는데 에어컨만 틀었는데도 춥습니다.
네.
그리고 블랙박스 있고요.
네.
요 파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도 역시 지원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후석에는 양쪽 듀얼 모니터 각각 들어가 있고, 그것도 전동, 전동 팝업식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또 필요 없을 때는 또 쭉 내려가서 또 수납도 시킬 수가 있고, 뒤에 이제 그 리모컨하고 요거, 요 헤드셋 있죠?
네.
헤드셋도 뒤에 armrest 여기 그 팔걸이 뚜껑 딱 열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신기한 거
어.
뭐야 이거?
카메라가 뒤에도 있네요.
예, 있어. 후방 카메라 말고 얘는 얘 원래 이게 원래 캐딜락이 먼저 적용했어요.
오.
세계 최초로.
아, 그래요?
어, 후방 디스플레이 모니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거를 요 영상으로 이렇게 봐도 되지만 딱 하면은 일반 거울로도 되고, 요걸 딱 다시 제끼면 영상으로 보여주고, 이거는 방향을 이렇게 바꿔도 똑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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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네요. 음.
그죠? 어, 이런 것도 신선하고. 지금 보니까 이제 뭐 요즘 현대차 팰리세이드, 그죠?
네.
앞에 그 페이스, 지금 신형 말고 고압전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들도 한번 이후 나오더라고.
네.
이제 따라하는 거죠.
음.
하나씩 하나씩. 예, 이것도 되고요.
<laughs> 네.
하, 자, 주행 안정감이 어떻습니까?
좋아요.
참, 저 진짜. 근데 이거 사실 이게 캐딜락에서 승용차에서 나온 플래그십이에요. 제일 풀 사이즈 세단입니다.
음.
어, 그래도 이제 S클래스나 칠 시리즈급이잖아.
네.
우리 그 아파트 그 같은 동네 총무님 얼굴 알죠? 동생.
아, 네, 알죠.
같은 그, 그 단지만 다를 뿐 그 같은 아파트에 사는 그 동생이 얼마 전에 요거 씨티식스 까만색 사왔어.
음. 네.
그래요?
본인 재규어 타는 거 와이프 주고, 어, 와이프 차는 이제 오빠 주고, 어, 근데 요 원래 CT6 좋아했어, 캐딜락을.
예. 이야, 그분은 재규어만 무조건 타지 않아요?
이번에 사왔어요. 한 두 달 됐나?
어.
까만색.
음.
제가 요거 울진에서 가져오다니까 뭐라는지 알아요? 저보고 칠십 팔고 이거 타래. 막 꼬시여. 지금도 한 세 번, 네 번 꼬시더라고. 저보고 타라고 그랬어. 진짜로요. 제가 거짓말 하겠어요? 진짜로. 어. 근데 또 있는 것도 지금 뭐 대형 세단만 제가 두 대 타면 뭐 하겠어요.
아유, 네.
그죠? 집에 자요 지금 제. 고속도로 갈 때만 한 번씩 타는데 걔 주행거리 요보다 요하고 비슷하겠다. 요보다 좀 짧, 짧을라나? 걔도 십일만 킬로 좀 넘었을 건데, 그 제 칠십이 그 사십 분 있으면 비싸게 주시면 제가 팔게요.
음,
어, 그 차는 좀 특별하잖아. 충분히 알다시피.
알죠.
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어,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